자, 타원이라는 게 있다. 말이야. 타원. 타원의 정의는 뭐냐면, 타원의 정의는 이런 거야. 두 정점이 있어. 두 정점에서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 두 정점에서 거리의 합이 일정한 점들의 자취를 타원 방정식이라고 하는데, 타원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유도가 되느냐 이 말이지. 자, 지금부터 유도를 합니다. 그렇다면 두 정점은 어차피 이제 2차 곡선이라는 것은 좌표 평면상의 x와 y 두 변수에 대한 관계식이다 말이야. 두 정점을 이렇게 이렇게 잡아. 여기를 c라고 잡고 여기를 마이너스 c라고 잡는데, 알았지? 요 점에서부터 요까지. 자, 이 점은 움직이는 동점이에요. x, y라 이 말이지. 그래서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하고 이서부터 이까지 거리 합이 항상 일정하다, 고정되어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이지? 그럼 요거를 갖다가 내가 F로 하고 요거를 갖다가 F 다시라고 할게. 초점, 초점. 이건 C, 0이고 요거는 마이너스 C, 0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이 점 P. 그래서 PF 거리하고 PF 거리 다시 이 거리 합이 항상 일정하단 말이에요. 그 일정한 값을 뭐 뭔데? 상수값이겠네, 그죠? 그래. 그런데 그 상수값 K를 수학자들 일일이 하다 보니까 요렇게 하는 게 좀 편하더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2A라고 해. 알겠지? 그러니까 증명 과정은 나는 다 알고 있지. 옛날에 수학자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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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왔는데 그냥 K라고 잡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좀 불편해. 그래서 아, 요럴 경우에는 2A로 하다가 해가니까 해오다가 해오다가 또 바꾸고 해오다가 해오다가 바꾸고 요렇게 해온 거라. 그러니까 그제? 요거를 2A라고 한번 하는데 이 길이는 PF 길이는 어떻게 되는데, PF 길이는 자 봐봐. 루트 뭔데? X 마이너스 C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Y 제곱 equal 2A 마이너스 PF 다시, PF 다시 길이는 또 뭐가 되는데, 루트 불러봐라. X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Y 제곱 이렇게 되는데 이거 양변을 제곱을 하는 거야. 제곱을 하면은 X 마이너스 C의 제곱에다가 Y 제곱은 이거 제곱해라. 자, 조금 길겠지? 마이너스 얼마? 4 곱하기 A에다가 루트 이렇게 되고, 그리고 더하기 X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Y 제곱. 그럼 여기에다가 X제곱, C제곱, Y제곱, X제곱, C제곱, Y제곱 다 없어지겠지? 다 없어지는 거야. 그럼 4A 루트를 이쪽으로 보내면 4A 루트 이렇게 되고, 여기에는 마이너스 2cx가 넘어가서 뭐가 됐어?
4.
4cx 플러스 4의 a의 제곱이 되고, 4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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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약분시키고 놓고, 그 다음에 이 루트 안에 있는 게 뭔데?
X 화
요거지, 요거. 그죠? 그러니까 그것도 또 제곱하는 거야. A의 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그대로 나오니까 뭐가 되는데? X 플러스 C의 제곱에다가 X 플러스 C 이거 전체 제곱에다가 Y의 제곱은 이쪽 제곱 되겠지? 제곱 불러봐라. C의 제곱 X제곱 플러스 A의 4제곱 플러스 2A제곱 CX 이렇게 되겠지? 그런데 여기 보니까 여기 봐봐라. 그러니까 이거 증명 과정 너가 안 해도 돼. 상관없어. 그냥 처음에 하는 거야. 알았지? 이게 뭐냐면 A제곱 CX, 2CX, A제곱 2C 이건 없어졌다.
음.
그럼 남아있는 게 뭔데? A의 제곱 X제곱 더하기 A 그러니까 이런 과정들이 이제 증명 과정이 이렇게 되는데, 봐라. A제곱 X제곱 그리고 A의 제곱 C의 제곱 더하기 뭐가 있는데 A의 제곱 Y제곱 요거 남지? 이걸 따라오나? 남아있는 게 뭔데? C제곱 X제곱에다가 A의 4제곱 요거만 남았단 말이야. 그럼 요걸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 여기 X제곱, 여기 X제곱 있다, 그죠? 맞지, 그죠? 그러면 이쪽을 넘겨서 A제곱 마이너스 C의 제곱, 요걸 X제곱을 하고, 더하기 A제곱 Y제곱은 A제곱 C제곱을 넘겨서 A의 제곱을 묶어내면 여기 다시 A제곱 마이너스 C제곱 요까지 할 수 있지, 그죠? 그러니까 이게 조금 보기에 안 좋으니까 뭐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야, 또. 이거를 A제곱 마이너스 C제곱을 다른 B제곱을 한번 더 보자, 이렇게. B 한번 더 보자. 그렇다면은 A제곱은 B의 제곱 더하기 C제곱 피타고라스 이런 관계가 이렇게 나올 텐데, 이것도 수학자들이 이래 하다가 이렇게 만든 거야. 내가 금방 하는 거 아니라고. 그러면은 야가 B의 제곱 X제곱 더하기 A의 제곱 Y제곱은 AB의 이거 전체 제곱이 될 테고, 여기 양변에 A제곱 B제곱을 동시에 나눠버리면은 A제곱 X제곱에다가 플러스 B의 제곱 Y제곱 이퀄 1. 자, 이런 꼴이 등장하지.
그렇지 않나?
네.
X제곱, Y제곱. 자, 요런 꼴이 만들어지는 거야. 요런 꼴이. 그래놓고 여기에다가 뭐를 너가 하나 더 쓰냐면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요걸 하나 더 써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게 내가 A를 막 등장시켰으니까. 근데 가만 봐봐요, 여기. 이제 꼴이 이제 조금 예쁘잖아, 이제. 그제? 아주 지저분하고 막 말리 부르스 떨다가 요런 식이 나타난 거라. 그래서 봐봐라. 이게 어떻게 나타나냐면, 아까 그림이 여기가 마이너스 C였고, 여기가 C였잖아. 그제? 출발점에서부터 한 칸씩 한번. 이렇게 먹고 살단지. 선생님 설명하고 지금 열심히 먹고 있지. 여기 마이너스 C, 여기 플러스 C야. 근데 아까 이런 형태의 그림이 그려졌었지, 그제? 맞잖아? 그럼 봐봐. Y 대신에 제로를 집어넣어버리면, 이거 Y 대신에 제로 집어넣어버리면, 이거 통째로 제로죠, 그제? 그럼 x제곱이 a제곱은 x는 플러스 마이너스 a잖아. 맞나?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a가 어떻게, 여기 안에 바깥에 있을까, 안에 있을까? 일단 나눠봐라. 그러면 x 대신에 제로를 집어넣으니까 이거 통째로 제로지. 여기 통째로 제로잖아. 맞지, 그제? 그럼 y제곱은 b제곱이니까 y는 플러스 마이너스 b 이렇게 돼서 여기가 b가 될 거라고. 아, 이렇게 될 거네. 그런데 아까 요점, 요점에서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분명히 이 점을 지나니까 이렇게 이렇게 지날 거란 말이야. 그럼 이 길이하고 지금 이 길이 같나 다르니?
잘.
같잖아. 그러면 이게 A가 되는 거라고. 이게 A가 되는 거라고. 여기서부터 네가 아까 잡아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까 이렇게 돌아가는 중에 한 개였잖아. 그죠? 점이지? 그러니까 이서부터 이까지, 이거서부터 이까지 이렇게 거리, 이 거리, 이 거리 합이 뭐가 된다고? 2A가 되는 거야. 2A가. 알겠니? 그럼 A는 어디 있겠니? A는. 그러니까 이 Y 대신에 제로를 집어넣어 버리면, Y 대신에 제로 집어넣어 버리면 y 대신에 제로 집어넣어 버리면 x제곱이 플러스 마이너스 a 되니까 a는 2쯤, 마이너스 a는 2쯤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타원 형태가 나와진단 말이야. 즉 꼭지점 좌표는 플러스 마이너스 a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b다. 여기는 a고 여기는 마이너스 a고. 무슨 말이겠지, 그제? 자, 그래서 요 길이 요거 있지? 요 길이 뭐라 했나, 요 길이? A라 그랬잖아, A. 맞지? 그거하고 요거하고 항상 같다는 거. 자, 여기 이제 좀 집중을 해야 된단 말이다. 알겠니? 오케이. 거리의 합이 항상 일정하다. 포물선은 뭐라 했노? 정점과 정지선의 거리가 같고, 타원은 뭔데? 뭐라고?
1,
정점에서 거리의 합이 일정하다. 거리의 합이 얼마라고? 거리의 합이 2A라고.
2A.
2A. 이 2A라는 말을 잊지 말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거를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이거를 장축이라 그러고 이거를 단축이라 그래요. 이건 긴 축이잖아. 이건 짧은 축이잖아. 장축, 단축이라고 해요. 야, 물론 Y축이 장축일 수도 이렇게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 이렇게. 이걸 장축, 이걸 단축이라고 할 수도 있어. 무슨 말이겠지? 자, 타원의 정의가 뭐라고? 정점에서 거리 합이 일정한 점들의 자취. 이렇게 나타난다고 말이다. 알았지?
네.
오케이. 이 증명 과정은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게 중요한 거야. 근데 수학이 있잖아, 그죠? 너희들이 항상 어떤 뭔가 정리가 되고 증명이 되고, 근데 그걸 이용해서 너가 문제를 풀잖아, 그죠? 근데 문제가 진짜 출제되는 것은 그 내용이 어떤 그 정의가 유도되는 그 중간 과정이 이용이 된단 말이야. 항상 수학이 문제. 근데 애들이 그 결과를 얘를 기억하고 있어. 결과를 기억하고 있다면 그 중간 유도 과정들 말이야. 그걸 무시해버리면 어떤 문제는 풀리고 어떤 문제는 안 풀리는 거야. 이제 실력이 있고 그 차이는 바로 그거다. 어떤 뭔가 하나 나온 게 정확하게 어떤 유도가 어떻게 유도가 돼서 나왔는지. 근데 고등학교 시험 문제가 좀 문제가 있어요. 50분 안에 그걸 풀어야 되니까. 유도 과정을 쓸 수 있다 없다? 없지, 그지? 정말 개 같은 경우야. 이게. 얼마 전에, 며칠 전에 그 남산중학교 수학 문제 29개 내놨대. 계산 늦는 애들 다 못한다, 이 말이지.
중학교요?
계산 늦은 애들 다 못 풀어. 중학교 1학년도 27개.
중학교 때는 그렇게 해도 되죠?
아니, 근데 그러면 안 돼. 그러니까 계산이 빠른 애들도 있고, 늦은 애들도 있고. 근데 자기 생각이 충분히 그게 돼야 되는데, 그걸 못한다. 그래가지고, 선생님 중3에 하나 수학 잘하는데, 밀렸어요. 8개
아, 그때가 한 거지.
<laughs> 뭐, 봤나? 하여튼, 그런 개 같은 경우가 생기는 거야. 아이고, 맞아. 이거 보세요. 자, 타원의 방정식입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타원은 두 정점을 뭐라 한다고?
초점.
초점이라고 한다. 초점에서 이 거리, 이 거리 합이나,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거리 합이나, 이렇게 이렇게 거리 합이나, 이런 거리 합들이 다 같은 점들의 자취를 타원이라고 한다.
같다.
그러니까 여기 뭐라 해놔? 여기 지금 꼭지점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들은 다 꼭지점이고, 이건 초점이고, 이걸 뭐라 한다고? 장축. 이걸 뭐라 한다고? 단축.
단수.
장축은 2A, 단축은 2B.
A.
알았어요? 요렇게 얘기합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알겠지? 이렇게. 한번 쭉 이제 너가 이제 책을 나중에 복습할 때 쭉 한번 읽어볼 필요가 있다 이 말이지. 한번 보자. 유도 과정들은 막 선생님 방금 얘기했으니까 이 유도 과정들 얘기하고 있는 거야 지금. 그 다음에 여기 봐봐라. 이게 장축의 길이가 얼마고야, 얘들아? 뭐 하는데?
아,
이 장축의 길이 얼마고, 장축의 길이. 이건 A 제곱이지, 그죠? A 제곱이 얼마고? 9잖아.
으아,
그럼 장축 길이 얼마인데? 2A니까 6이겠지.
어,
단축의 길이는 이건 B 제곱이란 말이야.
4,
단축의 길이는 4, 2B니까. 알았어?
네,
자, A equal 얼마다? 3이다. B equal 얼마다?
2,
2다. 초점의 좌표는 얼마 될까? 아까 초점의 좌표는, 자, 이거 그림 살짝 그려볼 테니까 초점이 어떻게 되느냐면, 자, 이렇게 야들 해봐라. 여기가 3이지. 그럼 여기가 2잖아. 초점은 이 단축 꼭지점에서 이쯤에 여기에 초점이 존재한단 말이지. 무슨 말 알겠어? 무슨 말 알겠어?
네,
자, 그래서, 야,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이 길이가 얼마야? 3이지.
네, 3.
이 길이도 얼마라고? 3인 거야. 이 길이도 3인 거라고. 그러니까, 포물선에서, 타원에서 있잖아. 그지? 요 삼각형만 빨리 잘 그려도 진짜 문제가 웬만큼 해결이 돼요.
왜 3이에요?
요 길이가
아, 네, 알겠어요.
2A잖아. 요게 초점이지? 봐봐라. 요게 초점이지? 네, 초점. 요서부터 요까지 길이, 요서 요까지 길이. 이 초점과 이 초점, 이 타원 위에 있는 점이잖아. 그럼 이 길이, 이 길이 합이 뭔데? 2A 아니라 2A. A가 얼마니까? 3이니까. 당연히 이거 6 되겠지. 이게 3이라고. 그럼 이게 3이고, 이게 3이고, 이게 2니까. 그럼 요거 얼마인데, 요거. 루트 5 되겠네, 루트 5. 초점 좌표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가 되는 거야. 알았나? 이해됐어? 아, 오케이. 그래프를 그려라. 장축의 길이 얼마고?
10,
10이제? 플러스 5 여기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면 된다, 이 말이지. 이렇게. 여기 얼마고? 5. 여기 얼마? 2. 이 초점 좌표 얼마인데? 2서부터 2까지 길이가 얼마고?
5,
5잖아. 이거 뭐 왜 이래, 이거. 이거 5잖아, 5. 맞지, 그죠? 그러니까 25에서 얼마? 이거 얼마인데? 루트 얼마? 21. 알았니?
아,
알았어? 그러니까 ABC를 잘 적절히 이용을 해야 되는 거야. 항상 A의 제곱은 B의 제곱에다가 더하기 C의 제곱이다. 이게 장축이 A가 있다면 단축 요거, 단축 반, 요건 초점, A제곱, B제곱, C제곱 그대로 기억해라. 그대로. A제곱, B제곱, C제곱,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 그러니까 근데 이럴 때는 당연히 다 장축이 X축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요거 잘 기억해. 그러니까 C제곱은 항상 A제곱 빼기 B제곱이라. 알았어?
자, 이거 얼마인데, 이거? 이건 장축이 어디 있는데? 이거 장축이 어디 있는데? 여기 있지? 8이잖아, 8. 단축은 얼마고? 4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8이고, 여기 얼마인데? 4. 그럼 초점 어디 있는데? 여기 있겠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이서부터가 이게 얼마인데? 8이지? 그럼 이 길이가 8이 될 거 아니야? 요 길이가 얼마고? 4지?
4,
그럼 요거 나오네, 요거. 얼마인데? 루트 64에다가 얼마?
48,
마이너스 16. 그러니까 이거에서 이거에서 빼는 거지. 맞지? 자, 그렇다. 그러니까 이제, 아, 타원 방정식은 꼬라지가 요렇게 생겨 처먹었구나. 요렇게 생겨 먹었구나. A제곱분의 X제곱, B제곱분의 Y제곱이단 말이야. 이꼴 1. 항상 여기를 뭐로 만들어줘라? 1로 만들어줘라. 알았어? 그렇게 진행이 된다. 그 다음 여기 봐봐라. 하, 장축의 길이가 15입니다. 이서부터 이까지 길이가 15라고, 그제? 그렇다면 요거 요거 길이가 얼마나 말이고?
10.
15제. 요거 요거도 얼마고? 15제. 그러니까 이런 길이나 이런 길이들이 다 이 장축의 길이란 말이야. 이 자식 이거 다리 잡고 잡아 째프면 이거 여기 잡아 째프면 이게 딱 이렇게 일자로 쫙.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둘레합은 30 되겠지. 알았어? 15 더하기 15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이제 7번부터 봅니다. 두 초점으로부터 거리의 합이 10이라. 거리의 합이다. 이게 뭔데? 2a다. 왜? 초점 x축에 있으니까. 그러면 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초점이 x축 여기 얼만데? 여기 3이다. 거리의 합이 12다. 그럼 여기 좌표 6 되겠지.
초점이 X축이었어요.
Y축이 Y축이 여기 있네. 그대로 하면 되지. 어쨌거나 2서부터 2까지 길이가 얼마고 6이지, 그자? 그럼 이게 6이면 뭐도 6이고 장축 길이 이렇게 돼. 이게 6이잖아. 그럼 여기인데 여기 좌표 얼마 돼? 여기 좌표. 아, 여기 좌표가 아니고 저 위에 Y축. 여기는 얼마인데 여기는? 36 마이너스 얼마인데? 9 아이가 얼마고? 27?
27, 3루트 3.
27이니까 3루트 3. 그러면 식을 쓰라면 여기는 6의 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얼마? 27분의 y제곱 이퀄 1. 이렇게 쓰라 이런 거야. 알았나? 자, 그 다음 이거 봐봐라. 초점의 좌표가 0, 2, 2, 0 이렇게, 아, 장축이 어디에 있다 이렇게 쉽게 쉽게 그려버려. 여기 얼마인데? 여기 2잖아. 알았지? 그런데 2서부터 2까지 길이, 여기도 초점이 이렇게 2서부터 2까지 길이 합이 얼마인데? 6이니까 이거 3이 되겠네. 그럼 여기 3이네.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같으니까 이거 자꾸자꾸 훈련해야 돼. 알았지? 그죠? 어? 그럼 이게 3이잖아. 응, 여기 3이잖아. 그럼 여기 2잖아. 그럼 요거 높이 얼마인데? 루트 얼마? 5. 이거 9 빼기 4. 맞지? 그러니까 야는 루트 5의 제곱분의 x의 제곱 더하기 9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알았지?
응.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자, 꼭지점, 초점, 중심, 장축, 단축. 자, 이거 장축의 길이 얼마고? 10이제 10, 단축의 길이 얼마인데?
6,
6이잖아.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6이잖아. 이렇게 잡아버리면 2서부터 2까지 길이가 10이니까 이건 6이고 이거 얼마?
10,
8.
8,
오케이? 알았어? 그럼 자, 꼭지점 좌표는 플러스 마이너스 10,0, 플러스 마이너스 0,6, 플러스 마이너스, 0, 플러스 마이너스 6, 초점 플러스 8, 마이너스 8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거 뭐로 나누라 말이고 144로 나누라는 거지. 9 곱하기 16은 144니까 이거 뭐분의?
5,
16분의 x의 제곱 더하기 9분의 y의 제곱 이꼴 1. 자, 역시 장축이 x축이가 y축이가. 장축이 역시 x축이지 이게 b니까. 여기 얼마인데? 여기 4.
8, 2, 네,
여기 얼마고? 3. 알았어? 8? <laughs> 요렇게 자르면 여기 얼마고? 여기 4.
4,
요점 좌표 얼마 되는데? 루트 7. 루트 16 마이너스 9니까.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초점 좌표 플러스 마이너스 뭐 다 나온다. 그 다음에 초점이 또 이렇게 있네. 장축의 길이가 12란다. 초점이 X축에 있나 Y축에 있나? 초점이 X축에 있나 Y축에 있나? 여기가 얼마고? 여기가 5겠네. 여기가 5. 맞지, 그죠? 장축의 길이가 10이니까 2서부터 2까지 길이 얼마 되는? 6 돼야 되니까.
6,
자, 6서부터 2까지 길이가 얼마?
6,
6. 그럼 요거. 맞지, 그죠? 뭐냐. 여기가 6이 아니고, 여기가 6이니까, 요거 좌표는 얼마 되는데? 루트 36 마이너스 얼마? 25.
25, 11,
루트 얼마? 11. 루트 11. 맞지, 그죠? 그러니까, 자, 36분의 x의 제곱 더하기 11분의 y제곱은 1. 이렇게. 자, 초점이 y축에 있는데, 장축과 단축의 길이의 차가 얼마나 되는 2라 그랬잖아.
2,
자, 요렇게 해보자. A제곱분의 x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y제곱 이꼴 1인데, 초점이 지금 0, 5, 0, 마이너스 5. 그럼 x축에 있니? y축에 있니?
Y,
y축에 있잖아. 이렇게. 맞지, 그죠? 자, 장축과 단축의 길이의 차가 2라 그랬으니까 장축이 지금 b라 그죠? 장축이 b고 빼기 2의 a, 이놈의 새끼가 얼마라고요?
2,
2. B는 a 플러스 1인 거야. 그런데 여기 초점이 좌표가 얼마라고?
5,
초점의 좌표가 5잖아, 그지? 오케이. 그럼 자, 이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자. 이게 B고 여기 A잖아, 그죠? 그럼 B제곱은 뭐하고?
A 제곱
A제곱에다가 더하기 얼마?
25.
5, 25. 5의 제곱 25. 됐니? 25. 그럼 B는 A 플러스. 그대로 집어넣으면 식 나오겠지? 알았지? 조금 이제 살짝 이제 올라간다. 잉? 그치? 응. 계산하면 되는 것이고, 그 다음. 자, 장축이 X축이다? 이게 이보다 크니까. 맞지? 여기 얼만데? 여기 3이니? 여기 얼마고? 루트 8.
1,
맞아? 자, 그런데 초점은 A제곱 빼기 B제곱이다, 그지? 이거에서 지금 초점 뭔데? C제곱이 얼만데? 1이니까, 초점은 1이니까, 여기 1이냐? 아, 1이고 이렇게 지나가네. 그런데 마이너스 1,0. 여기도 초점 아이가 맞지, 그지? 그래서 삼각형 ABC 둘레 길이 구하래. 아, 이거 둘레 길이 구하래. 이거 뭔데? 장축의 길이 두 배지. 2서부터 2까지 길이, 요거 두 개 합한 게 장축의 길이잖아. 이 장축 길이 얼마인데? 6. 어? 요렇게 요것도 6. 그래서 12. 알았지? 신난다. 잘 넘어간다. 자, 뭐 이렇게 이제 또 활용이 약간 들어간다. 타원의 두 초점 F, F. 자, PF, PF 다시 최대값을 구하네. 장축이 어디에 있는데? 장축이 어디에 있노? X축에 있다. 장축이 4. 여기 얼마고?
3.
3. 딴 잡았다. 여기 얼만데? 루트 7. 뭔 4래? 여기 루트 7. 이렇게. 근데 타원 위 한 점에 대해서 PF, PF 다시 최대값. 아, 지금 이거 구하자는 건 아니고, 아, 뭐, 최대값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네. 여기 한 점 잡았단 말이야. 여기 초점이 있다고. 이 길이, 이 길이 곱이 최대값이라. 그럼 이 길이 A라 할까? 이 길이 B라 할까? A 곱하기 B의 최대값 구하는 거지? A 플러스 B가 얼만데요?
2.
2A니까 얼만데? 8이지? 뭐보다 크나 같아? 2 루트 AB 산술기하 평균 최대값 4. 와, 저 새끼 진짜. 와, 처음으로 시간 지켰어. 와, 학원 다니지 한 5개월 정도 처음으로.
시간 맞춰서 맞춰요.
네가 학원 다니지 한 5개월 처음으로 시간 맞춰왔다.
처음으로 시간 맞춰서 맞춰요.
그게 또 그렇게 돌려치는 거네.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밑에 있어요. 필수의 제12번.
필수의 제15는 뭔데?
에요, 위에.
어? 뭐라노?
위에.
니 많은데?
안 돼요!
니 많은데?
안 돼요.
뭐가?
안 돼요.
아니, 필수에서 12번이 있어요.
선생님 빨리 문제 풀어요. 12번 해야죠.
이거 하고 끝. 빨리, 빨리, 빨리.
그래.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니 죽는다. 하나, 둘.
자.
이 직각삼각형의 넓이 구하라. 이 길이하고 이 길이 합이 얼마고? 이거 36으로 나누면 되는 거잖아. 얼만데 이거? 9분의 x제곱 더하기 4분의 y제곱 이퀄 1이고 여기가 3이고 여기가 2대 이 길이 이 길이 합이 얼마고?
아, 6. 6.
6.
6이다 6. 그럼 자 a 플러스 b는 6인데 여기가 a하고 여기 b 해라. 그럼 a 곱하기 b 이거 넓이 구하라 이 말아 이거. 근데 뭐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이잖아. 이게 직각됐으니까. 맞나? A 제곱 더하기 b 제곱 이거는 2서부터까지 길이 이거 얼만데 이거? 루트 5네? 9 마이너스 4니까 그러니까 5 이렇게. 아 무슨 소리야. 아 미쳤다. 아 미쳤다. 이 때문이야.
<laughs>
2서부터까지가 루트 5, 2서부터까지 루트 5, 2 루트 5 제곱하니까 얼만데?
2 루트 5. 20.
20. 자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는 20이 되는데 a 플러스 b가 6이니까 a 곱하기 b가 이제 나오는 거지?
8.
나오니까 이 삼각형의 넓이도 구할 수 있다는 거지. 나중에 요거 연결한 거 하고 뭐 참 공부할 게 많아요. 이 진짜 이거 지금 이렇게 하지만 정말 이거 2차 곡선 있잖아, 그지? 정말 공부할 게 많단 말이야. 정말 공부할 게 많아. 그 다음에 타원의 평행이동은 다음 시간에 할 테니까.
맞아요.